Okay. <laughs> フフフフ。<laughs> <laughs> <laughs> 그래서 귀신을 봤다는 애들이 많아. 저기 저 계단에 가끔 여자애 하나가 쪼그려 앉아있대. 귀신인지 모르고 그냥 비켜 지나가면 발목을 확 잡는데. 넌 믿어? 나도 믿. 학교가 선생들 건 아니잖아. 자기들 편한 대로만 정해놓고. 와 여기 있는 거 어느 거 하나 학생들을 위한 게 있어. 지연이? 수영아. 한참 찾았잖아. やった。<laughs> <laughs> thank uh... you good mm -hmm.